LG헬로비전 전북방송은 민선 7기 임기 1년을 남겨둔 시점에서 전북 지역의 기초자치단체별 공약 이행사항을 점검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기상 고창군수의 공약 내용 살펴볼 텐데요.
민선 7기 3년 동안의 성과와 동학혁명 성지화 사업 등 남은 과제는 무엇인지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선 7기 3년을 넘어선 유기상 고창군수는 6개 분야 64개 공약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고창군은 이 가운데 안전안심 농산물 생산기반 구축 등 15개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전체 공약 사업에 대한 평균 추진율은 73%에 달하고 있습니다. 유기상 군수는 그동안 추진한 공약 가운데 농민수당 제도 마련과 농수산물 브랜드화 등 농업 분야 사례를 성과로 꼽았습니다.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존중하는 농민수당 제도를 만든 게 이제 가장 먼저 제도를 바꾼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노플고창이라고 하는 농수축산물 통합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작년에 이제 수박, 멜론을 전국 최고가로 저희가 받고 있습니다. 이런 농산물 브랜드를 만들고 농업을 새로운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농민군수로서의 큰 성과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민선 7기 이후까지 계속되는 공약 사업은 고창 레포츠 산업 활성화와 동학농민혁명 성지화 사업 등 7건입니다. 유 군수는 또 고창과 부안을 연결하는 노을대교 건립과 함께 노을대교 건립 이후 서해안 철도 건립 추진을 앞으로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문화도시로 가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누가 군수가 되든 국민들과 함께 울력해서 가야 될 그런 분야라고 생각하고요. 노을대교가 이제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서해안 철도를 놓아서 KTX를 타고 서울, 부산도 가고 인천도 가고 할 수 있는 이런 장기적인 SOC 확보도 좀 필요하고.
악취와 폐수로 논란이 되고 있는 고창 일반 산업단지 내 도축 육가공업체 입주 문제 등 민원 발생 사업 추진에 대한 부작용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고창 부안 노을대교 건립 사업과 농업 분야 공약 성과가 고창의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